예. 어쨌든 결론적으로 희귀성, 희귀난치성 질환 관련 법 제정의 필요성은 당연히 공급, 그 공감하고 시급하다라는 것은 뭐 증인이나 우리 위원들 다 뭐 일치하는 부분인데, 그 난치성 질환에서 난치성이라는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고 법을 적용할 거냐라는 근본적인 부분부터 예산이 또 수반되는 부분이다 생각합니다. 아까 이제 그 센터 혹은 기관 지정에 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그 어찌됐든 중앙에서 희귀난치성 질환에 관한 등록이나 통계에는 필요한 것이잖아요. 그리고 질환별 센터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김영희 교수님께서 뭐 대가 중심의 전문가 중심의 지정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같은 취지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를 들어 뭐 그 조현병 센터, 뭐 조울증 센터를 지정을 하는데 사람 이름을 정해서 지정하지 않거든요. 그 연구와 진료를 하고 계신 분을 중심으로 전문질환 센터를 지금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 드린 말씀이다라는 차원에서 저희도 이제 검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희귀난치성 질환의 빈도가 높고 대표적인 질환은 반드시 센터를 지정해야 되고, 또 희귀난치성 질환에 포함되면서도 또 환자 수가 적어서 의견이 반영되지 못한 부분에 취약 질환도 센터를 지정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등록과 통계에 관한 부분인데요. 우리 권준욱 정책관님께 질의하고 관련해서 강성훈 교수님이나 최병옥 교수님께서 의견을 주시면 좋겠고요. 희귀난치성 질환의 그 환자 통계가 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하고, 중요한 건 이 질환을 그 진료하시는 희귀난치성 질환 네트워크 구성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예전에 관련 과에서 예산이 필요하다고 언급하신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환자 등록 상태와 통계, 그리고 지금 진료와 연구를 하는 인력, 네트워크 구성이 풀로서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지 먼저 답변 주시고요. 그것과 관련해서 강성훈 교수님, 최병옥 교수님, 또 김소영 교수님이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의견 있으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이제 건강보험 자료를 통해서 이제 환자 등록을 국립보건연구원의 담당 센터를 중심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가 그거에 관련해서 잠깐 이 마이크 꺼질 것 같아서 하나만 확인할 거는, 지금 암질환 관리법에 의해서 암 등록이 진행되고 있고 결핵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에 의해서 이제 결핵 환자 등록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내년 뭐 몇 개월 지나면 또 등록 사업이 그 불법적인 게 되잖아요. 그래서 법 개정이 필요한 상태이긴 한데 현재 어쨌든 기본적
예, 그런 측면에서는 지적하신 대로 사실은 법 제정이 필요한 측면이 있고 또 아까 그 네트워크 말씀하셨는데 그런 부분도 어, 뭐 그런 지금 현재 저희가 지금 건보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습니다만 그걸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법적 근거가 좀 필요하다는 것이 저희 복지부 입장입니다.
그, 그래서 뭐 저희도 제가 이제 진료하는 분야 외에는 또 이제 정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 그 제가 아까 여러분 이야기 중앙에서 이제 통계 관리나 이런 게 꼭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저도 이제 공감을 하고, 예를 들어 뭐 저 같은 경우에 어떤 질환에 대해서 치료를 하고 싶어도 개인 민간 병원이기 때문에 환자를 유도하거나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정보를 공식적으로 요구하는 게 상당히 좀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중앙관리센터가 있으면은 거기서 각 그 센터면 센터 이런 그 관련 전문 기관에서는 그걸 이용할 수 있게 하면은 환자 관리나 환자 진료, 환자 본인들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현재 그 질병관리본부에서 아이크릿이라고 해서 그 각각 개별 질환별로 해서 그 컴퓨터 프로그램을 어, 한, 하나당 한 육천만 원씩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렇게 해서 지금 상당히 많은 희귀 질환들이 관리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환자 풀에 대한 관리입니다.
희귀질환 네트워크와 관련된 그거는 이제 현재 권역이 삼 개 센터가 있는 거 외에는 이제 연구 조직으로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강성웅 교수는 안 하나? 최병옥 교수는? 오케이. 예, 그 문정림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다음은 어, 존경하는 장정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